Go to the other Bye guys. We Love you. There we go. Don't Don't SMU MasterCard. No, that's TC. Oh sorry, TCU mascar. They found the shell in Flame Mesa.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깨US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가기 힘든 여행 좋은 곳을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블랙메사 여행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높은 산이구요. 화산으로 만들어진 산이에요. 어, 오클라호마 텍사스, 콜로라도, 뉴멕시코를 4개 국경을 마주하고 있어요. 아주 아름다운 곳에서 함께 여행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아직까지 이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제 일병 꼭 봐주세요. 유용한 정보가 많이 있어요. 블랙미사는 신의 땅이지만 인간의 땅은 아니다. 엣 뉴욕 기자가 이야기했어요. 예전에는 사람이 없는 공공토 토지, 토지 구역으로 사용했었어요. 함께 즐거운 여행 떠나봐요. 이날 아침은 다행히 조금 흐렸어요. Good to see you. Hi, buddy. Now you go the other road. Bye, guys. There you go. Love you. There we go. That's how strength is on road. Mama and baby. Sorry, I don't mean to be a bully. That's so neat. Okay, be careful. Here's another one. 이 Is this the r a n g e r 제 제주도 화가만 같아요. 화산으로 된 산이에요. They found the shell in mess up. This one too. Snap totally darling. Allows us to, you know, kids can hold him and stuff and not hurt him. Oh cool. 여기서 출도된 공룡뼈 박물관 다녀왔는데 후반에 보여드릴게요. 방문자 센터에서 13마일 더 들어가야 블랙메사 최고봉 두산길이 나와요. 블랙메사는 콜로라도 라키 마운틴의 끝자락이에요. 두산이 화산으로 만들어져서 특이하고 아름답네요. 7월 초 아침 일찍 출발했는데 이제 햇빛이 나오네요. 블랙메사 크기가 서울에서 수원까지라고 하더라고요. 다음에는 웅장한 하늘에 별보로 캠핑 와야겠어요. 요즘 블랙메사라는 컴퓨터 게임도 유행하고 있어요. 블랙메사는 외계인이 침범하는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혹시 그 게임 하시는 분들은 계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기는 마치 무슨 웨스턴 영화 배경지 같지 않나요? 예전에 이곳에서 많은 플레인 인디언들이 살았대요. 플레인 인디언이 남아하여 아빠치와 코마치 인디안이 되었대요. 드디어 블랙미사에 도착했어요. 블랙미사 꼭대기에 가볼게요. 남편이 빨고라고 해요. Let's go hiking. 대보 그린 컬러 비율이요, 네. 이분레는 사막에서 자라네 너무 예쁘더라고요. Sam, you messed the car. No, that's TC. Oh, sorry, TC, you car. Oops! Mm. Still there, aren't you? Uh.

이제 언덕으로 올라갈까요? Amazing. Oh. g l o y miles. Come on, love r here. Amazing v i e When we get to the uh. top, I'm going to eat lunch. more blood Bloodness. what are you doing? bye bye Cute. 타 스티커 there. Did you p u 이킹최고봉에 올라왔어요. 개의 스테이트가 여기 지점에서만난대요좀부터만났고요 사람이 많이 불고 좀이킹은 힘들었어요. 여러분도 해 보세요. 보람을 느껴요. 신기한 체험. 시기한 여행, 여행도 함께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개주 네 만나는 곳이에요. 이쪽은 캔자스 여기는 텍사스 가깝고요. West New m 스 x 라 Hey, what you doing? i want some chips we're going down that was funny that lady so said funny. it's going to be tough 여섯 시간 하이킹을 했어요. 거의 다 왔어요. 차가 저기 있어요. 스포츠 페이스 레리지 Welcome to Texas. Green dinosaur, right up there. Okay, yeah, yeah, I see. Morning. You are busy to me. Good to see you. you. like my plant. Welcome home. Can you welcome to us? Are you happy now? 여기에 블랙메사에서 발견된 거대 공연표가 전시되고 있어요. 공연 좋아하신 분들은 나중에 꼭 방문해 보세요. 매우 좋아하실 거예요. 지금까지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즐거 블랙메사 출립공원 여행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다음 여행에 도움이 되길 바랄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